기후변화 대응, 개발도상국과 함께합니다. 지금 REDD+를 함께 알아봅시다. 숲은 대기 중에 탄소를 흡수하고 저장해 지구온난화를 막아주는 자연의 탄소 저장고입니다. 하지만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숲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농지를 만들기 위해 또는 도로나 마을을 조성하는 과정에서 숲이 점점 파괴되고 있죠. 이처럼 숲이 사라지면 그 안에 저장되어 있던 탄소가 대기 중으로 배출되며 기후변화를 더욱 가속화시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는 개발도상국의 산림을 보호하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활동을 REDD+라는 이름으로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산림 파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산림 전용, 숲을 농지나 주거지 등으로 바꾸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산림 황폐화, 토지의 용도는 여전히 산림이지만 숲의 기능과 질이 저하되는 것을 말하죠. 따라서 숲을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왜 숲이 사라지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원인에 맞는 REDD+ 활동을 설계하는 것이에요. 작물 재배를 위해 산림벌채를 하는 지역에겐 나무를 자르지 않고 소득을 낼 수 있는 방법 제안과 역량 배양을 지원해주고, 무분별한 개발이 진행되는 곳에선 토지 이용 계획과 보호 정책을 마련합니다. 이 모든 REDD+ 활동은 혼자서 완성할 수 없어요. 정부, 지역사회, NGO, 기업 등 모두의 협력과 참여가 필요해요. REDD+로 개도국 산림을 지키는 일, 우리나라가 앞장섭니다.